자, 어저께 우리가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랑 이렇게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라든지 여러 얘기를 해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개혁 정책이었어요. 그 개혁 정책이 오늘 여러 개가 나왔는데 하나하나 한번 곱씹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먼저 윤석열 대통령께서 강제징용 피해자들에 대한 보상책을 이렇게 제시를 했습니다. 3.1절을 기념을 해서 의도하신 건지는 모르겠는데 나는 그 내용을 보고 약간 좀 생뚱맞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 이 방법이 어떤 방법이냐? 쉽게 말해서 이제 강제징용자들에 대한 법원 판결이 나왔잖아요. 우리나라의 법원에서 이거를 원래 다루면 안 돼. 왜냐 국제법이 더 상위에 있는데 그걸 싹 다 무시하고 우리가 그걸 재판으로 다시 끌고 와가지고 재판을 해가지고 기어이 이게 배상을 해야 된다고 일본 업체가 해버리니까 이게 우리 법안에 수용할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나는 거잖아. 근데 하여튼 뭐 우리나라 재판법원이 그렇게 때렸어. 그러다 보니까 되게 애매해진 거야. 뭐 이거를 우리나라에 있는 일본 기업한테 돈을 뜯어서 강제로 하자니 일본이 못 참겠다 너희들 이렇게 나오지. 그렇다고 안 하고 냅두자니 뭐 정부는 뭐 하냐 이렇게 나오고, 그렇다고 정부가 주도적으로 뭘 하자니 이것도 위법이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놓여버린 거지. 그러니까 일본과 관계는 더 안 좋은 상황에서 이제 좌파 정부는 막 반일 감정 만들고 뭐 불매운동하고 생쇼하고 뭐 일본에서도 그래 마라 이 새끼들아 이러고 그냥 바로 수출 규제 때려버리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굉장히 이야기가 복잡하게 꼬여버렸단 말이지. 근데 윤석열 정부에서 어떤 해결책을 제시했냐? 재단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기업들이 자발적으로 돈을 내게 한 다음에 그 돈 가지고 피해자한테 돈을 주자 이거야. 그리고 정부는 일본한테 됐지, 규제 풀어 이렇게 가자 이거지. 이게 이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이 이제 여기서 여러 단계에 있는 거죠. 첫 번째로는 이게 지금 그 해결책이 될까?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거냐에 대한 이제 문제가 있어요. 두 번째로는 그래서 사전에 얼마나 합의가 됐냐의 문제가 있는 거야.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laughs> 왜 이런 방법에 대해서 이게 충분한 논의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사회적 합의가 안 됐는데 이렇게 막 던지고 그냥 뭐 알아서 이렇게 돼버렸냐, 이런 전체적인 그 성급함의 문제가 있는 거지. 왜냐면은 이거 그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는 일본과의 관계 개선이 지금 단계에서 얼마나 급한 문제냐에 대한 또 이야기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3.1절이라는 숭고한 날에 던지기에 이 소재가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가, 과연 적당한 것이었느냐, 오바였느냐, 아니면 맞는 거였느냐 한번 돌아보도록 하죠. 일단 한국 정부에서는 의도를 드러냈는데 굉장히 사실은 따지고 보면은 약간은 많이 양보한 거지, 일본한테. 일본한테 알았다, 니들한테 안 걷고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한테 돈을 걷어가지고 낼 테니까 니들은 걱정하지 마 이거니까, 우리는 따지고 보면 어떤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굴욕적으로 느낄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한테는 이건 불가항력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일본한테 우리가 이 정도 양보했어. 그러면 일본에서도 얘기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응?
일본에서는 오히려 기다렸다는 듯이 뭐라고 하냐. 한국에 감사한데 수출 규제는 다른 문제야 라고 그냥 깠어요. <laughs> 하야시 요시마사 외무상은 이 한국 정부가 했던 게 재단을 만들어서 기업들한테 돈 걷어갖고 주겠다라는 이 해소 방식에 대해 한일 관계를 건전한 관계로 되돌린 걸로 평가는 하는데, 다만 대한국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와 관련한 질문에는 한국에 대한 수출 관리 재검토는 안보 관점에서 수출 관리 적절히 시행한 것으로 노동자 문제는 별개의 문제라 라고 그냥 잘라버렸어. 그러니까 지금 저 상태를 우리가 보면은 윤석열 정부가 이 방법에 대해 발표하기 전에 일본 쪽과 합의가 없었단 얘기야. 미리 일본과 합의를 끝내고 발표를 해야 순서가 맞는 건데 발표를 하고 그 다음에 일본한테 야 알아서 해줘 뭐 이렇게 돼버리니까 지금 일본에서는 오히려 주도권을 잡았다고 믿는 거죠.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지금 수출 규제는 좀 이따 얘기하자라고 하는데 만약에 저래놓고 일본이 수출 규제를 안 풀어준다 이런 윤석열 정부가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온단 말이야. 말해놓고 이거를 다시 빠꾸를 못 시키는 상황에서 일본한테 무시당하고 일본한테는 명분만 주고 일본이 사과 안 하고 돈도 안 내도 되는 명분만 줘버리고 우리나라 기업들만 그냥 돈 뜯겨서 내야 되는 꼴 만들고 피해자는 피해자대로 열받고 윤석열 대통령이 외교적으로 뭘 얻지를 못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거지. 지금 일본이 어떻게 선택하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런 관점은 약간 좀 외교적으로는 흔하지 않은 사례거든. 우리가 너무 많이 양보하고선 우리 뭐 해줘 이거니까 보통은 이제 물밑에서 좀 이렇게 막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정도면 합의됐으니까 발표할게. 오케이 발표하자 이러고 서로 발표가 되고 또 그 전에 이제 뭐 피해자들한테도 가서 뭐 이렇게 됐습니다. 뭐 이렇게 해갖고 어느 정도 해피엔딩 나온 다음에 3.1절에 이 피해자분들 앞에 앉히고 뭐 일본 쪽 관계자도 앉혀놓고 뭐 이렇게 대한민국 만세 외치면서 뭐 우리가 관계 개선 하게 됐다 뭐 이러면은 모르겠는데 지금 일본 쪽에서는 오히려 이걸 머리를 굴릴 거란 말이죠. 우리가 이걸 어떻게 활용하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다시는 이렇게 뭐 우리한테 못하겠지, 뭐 받지, 우리한테 뭐 사과를 요구해봤자 안 된다는 걸 이제 알겠지 이러면서 일본이 활용할 소지가 있게끔 됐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요런 부분에서는 약간 이제 좀 너무 급했다라고 할 수도 있는 건데 이 방법 자체는 또 방법론 자체도 이게 우파 입장에서 이걸 수긍할 수 있는 것이냐에 대한 의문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 기업은 왜 우리나라 기업이 뭔 죄가 있어. <laughs> 이 강제징용은 일본 기업이 한 거잖아. 근데 우리나라 세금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기업들, 죄 없는 기업들한테 돈을 걷어갖고 이렇게 피해자한테 주겠다. 이게 좀 생뚱맞은 경향이. 그럴 거면 차라리 국민들한테 옛날 뭐 금모으기 운동처럼 차라리 국민들한테 그냥 성금 모으는 게 낫지 않아? 우리 강제징용 피해자 성금 모으기 해가지고 그런 운동 해가지고 국민들한테 얼마씩 걷어가지고 그냥 드리는 게 낫지. 왜 뭐만 하면 다 기업들을 이게 가져가냐고 한다면 이 방법이 어디에 어울리냐는 거예요. 이 기업한테 이렇게 뜯어가서 한다. 이게 좌파들이 많이 하던 방식이거든. 좌파들의 머릿속에 보통 이런 게 바로바로 나와. 그러니까 나는 방법 자체가 너무 왜 기업들을 자꾸 자꾸 이렇게 쥐어짜가지고 이렇게 뭔가를 받고 이렇게 하고 이게 나는 약간 약간 좀 그래. 안 그래도 이 기업들이 어려워 힘들고 이런 와중인데 기업들한테 세제 혜택을 더 주고 뭐 이렇게 뭘 해주고 이런 게 아니라 얘네들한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겠다라는 거는 이게 방법이 맞냐에 대한 의문이 들거든. 그걸 피해자들이나 뭐 이 국민들이 원하는 방향이 아닌데 너무 기업들이 마치 해결사처럼 생각하고 있다는 거야, 사고방식이. 기업의 돈은 그들이 일자리를 창출하고 그 돈으로 그걸로 어떤 더 우리나라에 투자를 많이 하고 이쪽으로 쓰여야 될 돈이지 그걸 가지고 뭐 보상하는 데 쓰고 이런 되게 생뚱맞은 거야. 그거를 또 우리가 강요하지 않았다 이러는데 이런 방식은 좀 위험해. 이건 누가 보더라도 압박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과정을 보면은 당연히 뭐 피해자들 반발 나오고 뭐 그래요. 뉴스가 별로 좋지가 않아. 그래서 한국재단이라는 곳을 이제 만들어가지고 여기서 돈을 걷어서 이걸 주겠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일본한테 뭘 받는 게 아니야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일 가해 기업에 대한 면책을 해주는 거 아니냐. 국내 기업 위주로 판결금을 변제해주는 방식인데. 자, 이게 정부가 대법원의 배상 확정 판결을 받은 일본 강제징용 피해자들의 국내 재단이 대신 판결금을 지급하는 해법을 공식 추진한다. 이를 계기로 한일 관계가 회복 국면으로 전환될 전망이지만 일본 피고 기업의 배상 참여가 없어 반쪽 해법이라는 비판도 나오고 피해자들도 강하게 반발하고 있어 추진 과정이 순탄치 않을 예정이다. 포스코 등을 비롯해 16개가량의 국내 청구권 자금 수혜 기업의 자발적 기부로 우선 추진을 될 것이다. 이게 <laughs> 이거 되게 좀 <laughs> 그렇잖아. 뭐 왜 우리 기업을 왜 피고 기업인 일본 제철 미쓰비시 중공업의 참여는 기대하기 어렵다. 자, 여기를 보면은 이제 WTO 분쟁 중단 의사를 밝혔다 하면서 일본에서도 이제 뭐 수출 제한 한번 풀어줄지 말지 검토하겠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게 이제 윤석열 정부도 대체 왜 이랬느냐? 이게 왜 그러겠어? 당연히 이제 우리나라 일본과의 무역 관계를 생각하고 한 거 아니야. 일본의 수출 규제가 풀리면은 뭐 더 좋을 수도 있지만 일본이 안 풀어줘도 지금 할 말은 없는 거야. 일본은 이 과거사 문제로 그걸 한 게 아니라 얘네는 다른 문제, 보안 때문에 그렇게 했다라고 이제 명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일본 입장에서도 자기네 국민들의 여론을 봐야 되는 거거든. 응? 근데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뭐 여론이고 자시고 일단은 일본과 관계 개선이 먼저라고 설정했는데 여기는 분명히 경제 논리가 숨어 있단 말이에요. 일본과 관계 개선을 해야 우리가 무역이 늘어나고 뭐 그럴 거 아니냐 이거야. 그런데 우리나라는 말이에요. 일본과 이 무역 관계에서 흑자를 본 적이 거의 없어.
일본, 우리가 사실 이제 중국이나 미국 뭐 이런 나라한테서 무역에 대한 영향력을 많이 받지 일본과의 무역은 항상 적자였거든. 우리가 일본한테 기술력이나 이런 걸 많이 갖고 오니까 그런 데서 이제 일본 걸 많이 사오고 우리가 이제 일본한테 수출하는 주된 이런 뭐 그런 그 광물들이나 이런 건 대체가 쉬운 것들이라서 우리가 무역 전쟁에서 일본과는 이렇게 입장이 평등하지가 않은 거야. 우리가 일본한테 얻을 꿀이 많지가 않다는 거지. 매번 적자 보고 하는 국가였는데 이러다 보니까 이제 문재인 때 그 난리가 나고 이제 뭐 다각화 시키겠다고 뭐 다른 데서 찾아보고 뭐 이래가지고 일본 의존도는 굉장히 낮아지고 오히려 중국 의존도가 더 높아졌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뀐 상황에서 과연 이 수출 규제 한방, 수출 규제 해제가 이게 어마어마한 어떤 의미가 있느냐에 대한 생각도 좀 해봐야겠지. 예를 보면은 일본 수출 규제를 해제하더라도 한국 경제 산업계에 미칠 영향은 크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지난 4년간 한국은 소재 부품 장비 산업 육성과 수출 다변화로 활로를 마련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은 이게 우리의 경제적인 이익이라는 것의 어떤 절대성보다는 사실은 조금 이제 그 이런 좌파 쪽과 대척점에 있는, 즉 친일 논란, 뭐 친일 프레임, 또 우리는 또 우리대로 어떤 한미일 공조의 어떤 이런 그 어떤 우파 쪽의 아젠다 이런 것들 간의 대립구도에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걸 의도하고 있구나 정도선에서만 볼 필요가 있겠죠. 근데 방법론이 나는 좀 너무 공격적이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너무 사전 합의가 너무 없었다라는 거야. 일본 쪽과도 사전 합의를 하고 피해자 쪽과도 사전 합의가 있었는데 사전 합의가 없었다라는 점이고, 방법이 너무 황당하단 말이야. 기업들한테 돈을 땡겨가지고 그걸로 부어버리겠다면은, 아니 그러면 일본 기업이라도 좀 들어와서 미쓰비시 니도 반은 내라 이러고 일본 너희도 좀 반만 내, 그리고 우리도 반씩 해갖고 이렇게 하자 뭐 이러면은 좋잖아. 근데 우리나라 기업만 족쳐가지고 이렇게 해버리면은 약간 좀 나는 좀 그런 면이 난 불편해. 그 돈이 그렇게 쓰이기보다는 기업들의 투자로 쓰여야 그래야 이것이 이제 제대로 쓰이는 거고, 배상 문제는 그건 좀 별개 문제인데 왜 관련 뜬금없이 우리나라 기업이 왜 여기서 등장하나? 근데 알고 봤더니 이게 민주당 아이디어였대. 알고 봤더니 이걸 민주당에서 먼저 냈다는 거야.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여당에서도 과거 민주당의 아이디어냐 아니야 이러고 하는데, 이게 봤더니 실제로 이게 민주당 아이디어라고 정진석도 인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새로 재단을 통해 피해자에게 배상하는 방식으로 하는 게 민주당이 예전에 얘기했던 건데 문재인이 반대했다는 거예요. 자, 이게 뭐냐면 일본 기업에서 돈을 안 주니 실질적으로는 한국 정부가 나서야 되는데 한국 정부가 나서자니 대법원 판결 없는 것이라서 사법부와 행정부가 충돌하게 되니까 얍삽이를 쓰자는 거야. 그 얍삽이가 뭐야? 그게 재단을 만들어서 정부 재단을 만들어서 돈을 걷어가지고 그걸 하자. 그러면은 그건 좀 법망을 피할 수 있지 않냐? 어? 그러다 보니까 이걸 합의해서 통과를 시켜야 된다는 거야. 얘네 그때 당시에 얘네들이 그러면 야당과 우리가 합의해가지고 이거 하자. 그래서 재단 관련법을 바꿔야 된다. 응? 여기 재단을 설립할 법적 근거를 마련해서 재단이 일본의 법적 구상권을 가지되 행사하지 않는다는 약속을 하고 그 재단을 통해서 하면은 대법원의 판결을 우리가 그대로 이행하면서 법도 안 어기고 서로가 충돌할 일이 없지 않냐는 거야. 지금 윤석열 정부는 이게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진행하면 문제가 돼요 지금. 이해가 되십니까 지금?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에서 이 재단이라는 곳을 통해서 그냥 냅다 줘버리면 이게 문제가 될 수가 있으니까 민주당가 하나 더 생각한 거야. 그래서 그때 법을 바꿔가지고 구상권을 가지되 행사만 안 일본한테 행사 안 않고 우리가 해갖고 피해자들과 우리가 합의하고 그다음에 일본한테는 더 이상 뭐 꼬투리 안 잡고 이러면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거야. 그래서 이 박진한테도 이 문제는 장관만 고치는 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고 조언도 했다. 근데 뭐 문재인이 당시에 반대했다 뭐 이런 건데 그러니까 이걸 보면 애초에 기업들을 대상으로 돈을 뜯어낸다는 건 어디서 나온 거야? 민주당의 머리에서나 나올 법한 거지. 우리 쪽에서는 이런 방식은 좀 우리 안에서 나오기가 어렵지. <laughs> 우파가 기업들이 경쟁하고 치열하게 오늘도 경쟁하고 새로운 기술 만들고 연구하는데 바빠 죽겠는데 그런 기업들한테 한가하게 돈 내놔서 야 너희들 출자 좀 해라 이러고 돈 뜯어가지고 국가가 이걸 어떻게 저렇게 해야 될지 모르는 이런 외교적인 난제를 갖다가 기업인도 돈 뜯어갖고 한다라는 건 우파가 이미 우파적인 마인드가 아니야. 내가 말했잖아. 이거 보면 이거 좌파적인 거 아니었는데 좌파가 낸 거야 아이디어 자체가. 이런 방식이 이거를 해결책이라고 할 수 있는 거냐. 이게 지금 기업을 통해서 하기보다는 다른 방식으로 가야 돼요. 근데 그러자니 이게 지금 좀 법적인 문제도 있고 뭐가 이게 말이 안 되고 뭔가 자꾸 충돌되고 이러니까 정부도 머리 아프고 지금 그냥 가야 민주당이 하던 거 하자 이러고 한 거야. 왜냐면 민주당이 그러면 이건 이렇게 하면 민주당이 받아주지 않겠냐 이건데 이게 지금 오히려 친일 논란으로 가니까 민주당이 그땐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지 또 민주당도 들어누울 거 아니냐 이거야. 그러니까 이 대목이 이제 윤석열 정부로서는 항상 문제가 돼. 뭐냐면 사전에 협상을 하고 타협을 한 다음에 일을 진행해야 된다는 거야. 일을 벌여놓고 타협하면 안 된다는 거지. 미리 타협을 하고 얘기가 다 맞춰진 다음에 그 다음 발표하자 이러고 가야 되는데 3.1절 때 그냥 빵 하고 터뜨리고 싶었던 나머지 지금 이미 타협은 없는 상태에서 던지고 보니까 뭐 민주당이 뭐고 다 드러눕게 들어갔어요 지금. 여기에 지금 일본이 뭐라고 나오냐. 이제 일본은 어깨뽕이 들어가게 된 거지. 징용 노동자 유입 경로는 다양해서 강제 노동이 아니다. 사과가 아니야 이제는. 우리는 알아서 소통하니까 한일 관계는 괜찮습니다 이러고 일본은 유엔에 가서 강제징용 아닌데 이러고 당당하게 이제 얘기하게 됐어요. 강제노동 사례로 보기 어렵다는 주장을 일본이 유엔에서 당당하게 얘기했습니다. 한반도에서 일본으로 노동자들이 어떻게 일본 땅으로 왔는지는 설명하기 어렵고 당시에는 자유의사에 따라 일본으로 온 노동자들 그런 가능성이 있으니까 강제노동이 아니라고 본다.
그래요. 뭐 우리가 어떤 일본과의 설정이 그 미래를 좋게 만들어간다는 과정에서는 어떤 과거에 대해서 우리가 국가와 국가 간에 막 침략전을 벌이고 이랬던 그 역사가 있다 보니까 이런 데서는 충분히 이제 침략 국가가 어느 정도 배려를 해줘야 돼. 왜냐면 우리나라의 그 민족들, 그 국민들이 갖고 있는 민족 의식들이란 게 있잖아. 그리고 그들 중에 자기네 할아버지나 할아버지 아버지가 일본으로부터 굉장히 고통을 받을 수도 있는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일본 쪽에서도 우리와 이제 관계 개선을 위해는 일본의 노력이 뭔지도 우리가 따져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일본에서도 아, 우리가 이런 불미스러운 일은 있었지만 지금은 잘 지내겠다. 우리가 이런 문제에서 사과도 몇 번 했다. 이러면은 우리도 일본의 입장이 이해되지만 일본이 아예 그런 일은 없었다. 강제 징용, 뭐 강제 노동이 없었다. 이래버리면은 이게 이제 그 우리나라 여론이 워낙 안 좋아진단 말이지. 이거를 우리도 같은 우파니까 윤석열 대통령 응원해주고 밀어주지만 근데 이게 역부족이라는 거야. 여론전에서 한국 사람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마인드 자체가 일본 만세회를 외치는 게 아니지. 그건 애니메이션이나 야동 볼 때만 그러지. 실제로 우리가 갖고 있는 민족성은 우리를 침략했다는 것에서 갖게 되는 그 어떤 끓어오름이라는 게 존재하거든. 근데 이런 보편적인 감정을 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자기네들이 침략한 국가나 또는 뭐 이런 강제 징용이나 여러 가지 강제로 이렇게 데려와서 뭐 싸우게 만들고 이런 여러 가지 역사에서 일본이 우리한테 갖게 되는 이런 마인드가 좀 일관되지 못하다든지 아니면 앞뒤가 다르다든지 이러면은 좀 그렇잖아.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일본도 일본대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저렇게 안 되면 한국 사람들이 저런 일본을 보고 그냥 넘어가지 않으려고 하는 거야. 저러니까 사과를 또 해야 되는 거야. 사과해놓고 니들이 지금 딴소리 하는 건 뭐냐. 너희들 예전에 사과해놓고 왜 지금 딴소리 이렇게 되는 거거든. 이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 우리가 누군데 잘못할 수 있지. 근데 얘가 사과했는데 그 잘못 또 해. 사과했는데 또 잘해. 이러면은 사람이 그 사람을 어떻게 믿겠어. 이런 건 비슷해지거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일본한테 얘기할 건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문제를 해결해 준다는 게 어느 정도 물밑에서 타협이 된 다음에 하면은 국민 여론도 좋고 우리도 같은 우파로서 좌빨놈들이랑 싸우기도 좋은데 상황이 우파한테도 알려지지가 않았어. 우파들도 몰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러고 봤더니 이미 저쪽 좌빨 새끼들 이미 뭐 불나 있어 막. 왜 불이 났지? 봤더니 뭐 친일파 논란 불러일으키고 뭐 난리도 아니야. 이러면 우리가 대응을 못하는 거라고 이러면. 이거는 내가 앞서도 얘기했지만 이게 우파 쪽 사람들이 민족주의라는 것을 강하게 갖고 있단 말이에요. 원래 우파라는 게 민족주의 성향을 빼놓고 우파가 안 돼. 애초에 우파라는 게 우리 한국이 이 한국이라는 나라의 이익, 한국이라는 나라의 국익, 뭐 한국이란 국민들을 위해서 뭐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더 좋게 만든다는 거지. 우리가 무슨 뭐 일본 좋게 만들고 무슨 뭐 어디 중국 좋게 만들려고 우리가 이렇게 국력을 세우냐. 그게 아니잖아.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왜 존경합니까? 우리의 국가를 발전시키고 만들어줬기 때문 아니야. 근데 우리가 왜 일본 눈치를 봐야 돼? 일본이 잘못한 건 우리한테 일본도 사과받고 우리는 그런 박정희 대통령이었으면 그렇게 하셨겠지. 박정희 대통령 딱 일본 가가지고 자네 사과 안 하나? 이렇게까지 하는 사과 안 하나? 이러고 압박을 했겠지. 근데 박정희 후예라고 하는 지금의 우파는 그런 관점이 아니라 그냥 되게 굴종이야 막. 굴종인데 윤석열 정부에서는 지금 이 부분이 우파 안에서의 설득도 피해자들에 대한 설득도 일본에 대한 설득도 없이 그냥 무조건 진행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일본에서는 지금 완전히 논한 거지. 완전히 카드를 딱 쥐고서는 한국을 갖다가 어떻게 갖고 놀지를 생각할 수가 있는 거고, 피해자들은 벌써 좌파들이랑 같이 연대해가지고 뭐 촛불 들게 때리고 벼르고 앉아있고, 우리는 지금 이게 뭐야? 이 사람도 잘 모르는 상황에서 불이 번져버리니까 대응할 수가 없어. 이제 와서 이게 아주 일본이 사과 다 했으니까 된 거 아니냐. 저렇게 나와버린다고 일본이. 그러면 뭐 어떻게 설득을 해 사람들을. 자, 주호영 입장에서도 일본 반응이 실망이라고까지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미리 타협을 한 게 아니라 먼저 던지고 일본한테 이제 기대를 한 건데 일본이 지금 뭔가 전향적으로 보여주는 게 아니라 좀 간 보고 있으니까 실망이 나온 거야. 그리고 좀 일본에서도 사과를 해야 되는데 일본이 사과가 아니라 당당하게 니들 그럴 줄 알았다 이렇게 나오니까 지금 주호영 원내대표가 지금 아주 실망이라고 한 거야. 그래서 일본 정부도 좀 전향적으로 나와라. 언론에 보다시피 이 외무상의 반응은 실망스럽게 느껴진다. 이게 뭐야? 너무 고자세라는 거야. 일본도. 한국이 이 정도 양보했으면 일본 니들도 한국 그래 우리가 과거에 사과했는데 또 우리도 양심적으로 좀 미안한 면도 있고 이렇게 해결해준 한국 정부를 위해서 우리도 뭐 하겠다 이랬는데 그건 별개고 감사하면 하면 되고 이거 이렇게니까 이게 야마가 도는 거야. 이게 이러면 안 되지. 그러니까 이게 윤석열 정부가 뭔가 계획적이고 사전에 타협이 된 상태에서 이걸 끌어오지를 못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단 말이죠. 이러면은 이거는 우리가 실드치기도 전에 이미 여론이 확 퍼져버리니까 이렇게 일처리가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봐봐. 우리가 적자가 일본과 54년째 적자야. 일본과는 우리가 굉장히 이게 안 좋아 지금 거래가. 일본 기술에 의존하는 산업 구조 탓. 이 적자가 그나마 뭐 줄었다거나 계속 그냥 적자. 우리는 흑자 본 적이 없어 일본이랑. 이렇게 일본과 교역에서 유독 적자가 발생하는 데는 기술력 문제가 있다. 소재 부품 기술력을 일본에 의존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이런 수출 규제를 하다 보니까 우리 이제 일본이 아닌 다른 데에서 이제 이 소재를 갖고 오게 되면서 일본의 의존도가 많이 낮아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우리가 일본과 수출 규제 문제를 막 해결한다고 엄청나게 경제가 좋아질 판이 아니라는 거야 사실은. 이미 우리는 안 좋을 대로 막 박살이 나 있는 상태에서 이제 다른 쪽으로 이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으니까. 근데 이 문제를 왜 굳이 이 강제징용 문제를 끌고 와서 있을까라는 거는 약간 좀 갸우뚱한 면이 있어. 그래서 나는 3.1절을 활용하고 싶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봐요. 이것과 함께 내가 조금 지적하고 싶었던 게, 난 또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 우리는 지금 기업한테 돈을 뜯어가지고 피해자들한테 보상한다고 하는데 피해자들은 그것도 안 받겠다고 난리야. 왜냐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봐. 피해자가 징용을 당하든 뭐 자기가 가서 일을 하든 했어. 근데 돈을 못 받았다 이거야 자기가. 돈 못 받았다 돈 내놔 이러고 뭐 강제징용 억지로 하고 뭐 무슨 뭐 손가락도 잘리고 뭐 저기 뭐야 뭐 밥도 못 먹게 막 괴롭히고 그렇게 고통스럽게 일을 시키면서 보상도 제대로 안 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배상해달라 해갖고 법원에서 배상이 나왔다 이거야. 근데 원래 우리가 이제 원래 원론적인 얘기라면 이건 재판의 대상이 될 수가 없어요. 원래는. 이거를 안 되는 걸 다시 끌고 와서 그냥 억지로 한 거잖아 문재인 정권 때. 그러니까 재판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야. 왜냐면 국제법에 위반이 되니까. 근데 그냥 우리 맘대로 그냥 재판 때려버렸어. 이러고 나서 지금 정부가 이거 좆됐네 이러고 문재인 정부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긴 채 이제 우리한테 넘어왔는데 이 부분에서는 이제 피해자들이 원하는 거는 돈이 아니라 이제 일본 기업에서 돈을 받기를 원한다는 거지. 그게 일본한테 이긴다는 느낌. 그리고 그동안 이 사람들이 원했던 어떤 일본의 뭐 어떤 그 제대로 된 배상을 받았다는 점에서 이제 상징적인 사건이 되면서 그걸 통해서 그 이후에 뭐 다른 사건들이 관련돼 있거나 이런 거기에서도 우리한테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 일본에서도 철저하게 방어하는 이유가 그거고 이런 피해자들 쪽에서도 이걸 꼭 이겨야겠다고 그 평생을 갖다 박는 것도 그런 이유에 있단 말이지. 그런데 이거를 그 뭐야 중간에 기업한테 돈을 우리나라 기업한테 돈을 끌고 갖고 줘버리면은 그 사람들이 과연 그 돈을 받고 그냥 만족을 하겠냐. 그 의미가 다르다는 거야. 그거는 어떤 이런 그 사건 이런 거에 대한 그 사람들의 어떤 이 호소를 갖다가 어떤 일본과의 책임을 묻겠다던가 이런 맥락이 아니라 그냥 돈만 주면 되잖아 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이런 접근법이 생겨버린 거거든. 근데 가서 이거를 되게 설득을 하던지 설득이 안 됐을 때는 진행하면 안 되거든. 왜냐면 피해자가 안 받겠다 이래버리면 이거 웃긴 거 아니야. 재단은 재단대로 돈을 또 걷어왔는데 돈을 안 받게 되면 주지도 못하고. 그럼 윤석열 정부만 오히려 독박을 쓰는 거란 말이야. 피해자들은 구제도 못한 채 일본한테 무심하당이네 이래버리면 완전히 독박 쓰는 거잖아. 그래서 타협이 중요하다는 거야. 즉 이런 문제는. 왜냐면 이게 민족주의를 건드리기 때문에 그래. 어? 이게 민족주의를 막 건드리니까 우파 내에서도 왜 우리가 일본한테 이래야 돼 이런 사람들이 확 있단 말이야. 확 늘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되게 예민한 문제예요. 또 우리가 이제 기업을 대상으로 볼 때는 항상 그 기업에 대해서 돈을 뜯을 생각을 하면 안 돼, 정부가. 이거는 위험해. 이러면은 나중에 뒷말이 나올 수가 있어. 왜냐면은 쟤네들 포스코나 저런 애들이 지금이야 막 어이구 내끼어 내끼어 이러는데 막말로 나중에 얘네들이 어디 수틀려가지고 포스코 회장 끌고 가지고 검찰 조사했더니 그때 윤석열 정부에서 압박을 했습니다. 돈을 한 100억을 내라고 강요를 해갖고 어쩔 수 없이 됐어요. 그럼 이재명 사건처럼 되는 거야 마치. 강요해가지고 돈을 뜯겼다 이러고 그리고 네이버 뭐 그런 애들처럼 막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내려가서 냈습니다. 뭐 강요해갖고 어쩔 수 없이 낸 거는 경우가 이래버리면 완전히 좆된다고. 그래서 이 기업들의 돈을 정부가 걷는 것에 대해서는 되게 강박을 갖고 있어야 돼. 언제 말을 바꿀지 몰라. 언제. 지들 살려고 검찰이 막말로 기업 불준 다음에 너 불면은 우리가 기소 안 할게 이러면은 뭔 말을 못해. 막 아무 말 대잔치하면 결국 독박은 대통령이 쓰고 뭐 정부 관계자들이 쓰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거보다는 기업인들의 세금을 감면해 주는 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그게 되게 웃기단 말이지. 윤석열 정부에서는 세금 감면을 잘 안 하려고 해요. 기업들에 대해서. 왜? 기재부가 세금 감면 이미 많이 했다는 거야. 우리들 입장에서 되게 이해가 안 되잖아. 아니 감면을 하라고 이 기재부 이 새끼야 이러는데 기재부가 안 하려고 그래. 윤석열 대통령이 하라고 하니까 그제서야 듣는 척을 해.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알아요? 아니 지금 민주당이 세제 혜택을 내놨어. 민주당이 이재명을 구하기 위해 세제 혜택안을 제시했다는 거야. 일명 한국형 뭐 인플레이션 감축법 뭐 이걸 내놨는데 윤석열 정부보다 더 많아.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반도체 세액공제 확대를 민주당이 해. <laughs> 이건 또 무슨 경우야 얘네들. 25%에 더 주겠다. 더불어 반민주당이 한국판 인플레이션 감축법 제정을 준비한다. 반도체 세액공제 관련 내용을 같이 담았는데 여기는 에너 보조금 지급에다가 기업 투자 세액공제 확대를 국정한 얘네가 왜 이래 갑자기? 얘네가 갑자기 정부가 제시한 것보다 더 높은 세제 혜택을 주기로 결정했다? 심지어 30% 이상까지 주겠다? 이렇게 전형적으로 나서면서 임시국회를 통과할 가능성이 높은데 왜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를 이것으로 극복하고 돌파하기 위한 방안이고 적극적인 투자 지원 법안을 준비했다. 다만 여기서 반도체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 대한 세제 혜택까지 넣을 것이라 정부가 난색을 표한다. 결국 세수가 큰 폭으로 감소한 상황에서 또 세제 혜택을 주자니 정부가 재정 여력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뭐냐. <laughs> 민주당이 윤석열 정부가 이 세제 문제에 있어서 미온적으로 나오는 건 돈이 없다는 걸 보고 얘네들은 더 파격적으로 세제 혜택 줘가지고 윤석열 정부를 여론전에서 이 세제 혜택을 주라는 여론에서 선점하겠다 이거야. 왜냐면 지금 반도체 업계가 완전 죽을 맛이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감면해줄게. 근데 다른 산업도 해줘. 왜 반도체만 해? 이렇게 가버리면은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도 다른 산업을 해주자니 세수가 너무 줄어들고 그거를 다 받아주자니 그 민주당한테 끌려가고 그러니까 애매해진다고. 이게 민주당에서는 이제 이번에 이재명 때문에 머리를 엄청 굴린 거지 지금. 이런 걸 보면은 윤석열 정부에서도 안 그래도 기업들이 힘들단 말이야. 근데 이걸 이 기업들 돈을 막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런 돈보다는 좀 다른 쪽으로 해서 하는 게 어떻냐. 그런 부분이 좀 이 대목에도 조금 내가 볼 때는 아쉽고 이게 잘 해결될런지도 잘 모르겠어. 왜냐면 저게 입법부를 거치지 않고 재단을 통해서 그냥 돈을 준다면 이게 뒤에서 뒷말이 나올 수도 있고, 왜냐면 장관만 바꿔도 이거 위험할 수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 특별법을 만들어가지고 그 재단이 피해자들한테 이걸 보상을 해도 그 대법원의 판결이 이루어진 것처럼 왁구를 짜야 된단 말이지. 그러려면 입법부를 거쳐야 돼. 뭐 민주당이 찬성 안 해주면 또 나가리 아니야. 또 일본에서도 막말로 피해자들한테 돈이 입금되는 걸 보고 나서 일본이 결정할 거 아니냐 이거야. 만약에 결정을 해놓는다 하더라도 저게 입금이 안 되고 피해자들이 또 난리를 친다 이러면 일본 입장도 그 다음에는 한국 윤석열 대통령한테 뭐라고 할 거 아니야. 私は 공고리 받았대스네. 혼돈해. 헨타이 데스네. 막 이러고 막 짜증낼 거 아니냐 이거지. 그러면은 뭐 입장만 곤란하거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일이 정말 원하는 대로 딱짝짝 떨어지면은 모르겠는데 지금 그 군데군데가 지금 구멍이 뚫려 있다는 거예요. 그 재단이 기업들의 돈을 모아서 그거를 피해자한테 주는 것이 그게 과연 대법원의 판결이 해소되는 거냐? 이 문제가 하나가 있고, 두 번째로는 그게 해소가 안 된 상태에서 일본이 수출 규제나 이런 어떤 혜택을 우리한테 줬는데 나중에 이게 끝까지 해소가 안 됐을 때 우리는 일본한테 뭘 더 또 줘야 되는 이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거지. 세 번째는 지금 일본이 아무리 사과까지는 그래, 뭐 사과를 이전에 했으니까 그런다지만 아니 그래도 이제 와서 아예 없었다 이래버리면은 예전에 사과도 결국에는 다 거짓말이 되잖아. 일본의 태도 문제로 그러면 어떻게 우리 국내 여론에서는 어떻게 설명을 할 거냐, 이런 문제가 지금 이 발목을 잡고 있는 대목이라는 거예요.